네, 오늘 이 거룩한 주일 살아계신 하나님과 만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한 분 한 분의 삶과 또 가정과 섬기시고 경영하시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시는 복된 만남이 끊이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귀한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어떤 아내가 TV를 보는데 갑자기 그 TV 화면에 긴급 뉴스 하면서 이렇게 화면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고속도로 상에서 승용차 한 대가 이렇게 역주행을 지금 하고 있어서 사고의 위험이 매우 크다는 그러한 뉴스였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특별히 고속도로에 있는 운전자들은 아주 각별한 조심을 요구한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것을 보는 순간 아내가 자기 남편이 생각이 났습니다. 지금 시간이면 분명히 우리 남편이 지금 고속도로를 타고 있을, 하이웨이를 타고 있을 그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내가 지금 뉴스에 보니까 고속도로에서 역주행을 하고 있는 차가 있대. 여보, 조심해야 돼. 당신 앞에 혹시 그 차가 달려오면 얼른 피해야 돼. 그래서 남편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여보, 오늘 정말 이상해. 지금 역주행하고 있는 차가 수십 대가 넘어. 아니, 수백 대가 넘는 것 같아. 오늘 고속도로에 정신 나간 놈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지금 누가 역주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남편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방향을 잃어버리면 정말 큰일이 납니다. 방향을 잃어버리면 사람은 방황하게 됩니다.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가야 할 곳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기억은 잘 나시지 않겠지만 두 주먹을 불끈 쥐고 모든 것이 낯선 세상을 향한 정말 이 두려움과 불안함을 가지고 거친 울음과 함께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울음으로 시작한 인생입니다. 그런데 아기는 보면 막 울다가 조금 뒤에 울음을 그칩니다. 어머니의 따뜻한 손길을 느끼며 마음의 안정감을 누리게 됩니다. 그 아기에게 엄마는 전지전능한 존재입니다. 배고프면 먹을 것을 주고, 피곤하면 잠을 재워주고, 무언가 좀 찝찝하면 기저귀를 갈아줍니다. 그렇게 사랑받는 것이 무엇인지를 경험한 후에 점점 자라면서 수많은 사람들과 만남에 만남을 거듭합니다. 그러나 그 만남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인생에는 반드시 그 끝이 있음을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 그 순간이 우리의 영원한 인생을 결정짓게 됩니다.
세상에서 살면서 수많은 만남을 가졌지만 예수님과의 만남이 그래서 가장 중요합니다. 인생의 방향, 그 마지막은 죽음인데 죽음은 또 다른 시작을 알리는 문이 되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방향이 완전히 꼬여버립니다. 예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만나본 사람들은 다 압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귀한지를 정말 뼛속까지 다 알게 됩니다. 부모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그 사랑의 무엇인가를 보답하려고 노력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그래서 자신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희망이 되고자 그렇게 살려고 애를 씁니다. 인생의 목적과 방향을 분명하게 아는 것입니다. 이것을 전문용어로 사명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오직 사명이 있는 사람만이 자기에게 주어진 이 인생을 제대로 똑바로 살 수 있습니다. 우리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단편소설 노인과 바다는 아주 간단한 내용입니다. 바다에서 고기잡이 하는 산티아고라고 하는 노인이 있었습니다. 이 노인은 84일 동안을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이 노인이 살라오를 만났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살라오라고 하는 것은 스페인어로 최악의 불운, 그것을 뜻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노인은 홀로 바다 한가운데에서 나가 낚시를 하고 있는데 커다란, 정말 도저히 낚싯대로는 잡을 수 없는 고기 한 마리를, 커다란 물고기를 낚게 되었습니다. 고기가 워낙에 커서 하룻밤과 하루 낮을 이리저리 끌려다니며 고기와 씨름을 하다가 마침내 사흘째가 되던 날 물 위로 떠오른 물고기를 향해서 작살을 내리꽂고 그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그 순간 그 노인이 가졌던 행복감이라고 하는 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노인은 정말 한껏 뿌듯한 마음을 가지고 그 큰 물고기를 배에 이렇게 붙들어 매고는 이제 자신의 집으로 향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피냄새를 맡은 상어들이 떼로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노인은 그 커다란 물고기를 지키기 위해서 상어떼와 필사적으로 싸웠습니다. 쉴 새 없이 몰려드는 상어들을 정말 쉴 새 없이 죽이며 밤새도록 그렇게 싸웠습니다.
그러다 죽을 고생을 하며 겨우겨우 이제 육지에 다다르게 되었을 때 이미 그 물고기의 살점은 다 떨어져 나가고 앙상한 뼈만 거기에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 헤밍웨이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이야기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커다란 물고기란 우리들의 어떤 인생의 목표라고 해도 아마 맞을 것 같습니다. 어떤 사업의 성공, 정말 좋은 집, 내 집을 마련하는 것, 자녀들을 잘 키우는 것. 상업대와의 싸움은 나의 그 성공을 지키기 위한 아주 필사적인 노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정말 내 젊음을 다 바쳐가며 이루어 놓은 나름대로의 그 성과물들을 지키기 위해 그렇게 필사적으로 노력하면서 이 땅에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결론이 무엇입니까? 그런 것들을 성취하고 또 필사적으로 지키려고 했던 것들이 다 사라지고 앙상한 뼈만 남았다는 것입니다. 인생이 그렇게 허망하다는 것입니다. 헤밍웨이의 말처럼 인생이 정말 그렇게 허무하고 허망한 것일까요? 결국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 앙상한 뼈와 같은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일까요? 헤밍웨이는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훗날 이 노인과 바다라는 소설 덕택에 노벨 문학상까지 받았지만 결국 그는 자기 집에서 자기의 총으로 자살하여서 비극적으로 자기의 인생을 끝마치고 말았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부자였던 사람은 단연 솔로몬 왕입니다. 그는 왕이 되기 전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했고 정말 지혜를 그 하나님의 응답과 선물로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움으로 그는 지중해 연안의 무역을 독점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그는 교만해지기 시작했고 하나님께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했었던 자신의 그 첫 마음을 잃어버렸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던 그 재산과 그의 그 능력이 오히려 그를 넘어뜨리고 망가뜨렸습니다. 죽음을 목전에 두고 자신의 살아왔던 인생을 회고하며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했을 것만 같은 남자 이 솔로몬은 자신의 삶이 헛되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럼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정말 그렇게 허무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인간을 그렇게 가치 없는 존재로 만들지 않으셨고 인생을 허무하게 만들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허무하게 죽어가는 존재라면 하나님은 인간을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시지도 않았을 것이고 그 예수님이 인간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그렇게 고통스럽게 죽으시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를 죽을 만큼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오늘 읽은 너무나 유명한 이 삭개오의 이야기, 이 삭개오를 찾아오셔서 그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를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또 다른 삭개오가 되어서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 영원한 구원을 얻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삭개오라고 하는 이 이름은 청결한 자, 깨끗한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부모가 그의 이름을 그렇게 붙여주었을 때는 그 이름처럼 그렇게 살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 이름의 뜻대로 살지를 못했습니다. 오히려 남을 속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을 속여서 자기의 이익을 챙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이름대로 살지 못하고 남을 속이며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는 정말 죄인이었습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곳은 백악관이 아니라 IRS라고 하는데 예나 지금이나 세금을 걷는 사람들은 보면 다들 이렇게 힘이 있습니다. 삭개오는 그렇게 보면 권력을 손에 쥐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일개 세리가 아니라 그들 중에 우두머리 세리장이었습니다. 거기까지 올라가기 위하여 삭개오가 얼마나 노력했을지 정말 상상이 됩니다. 삭개오는 또한 부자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영혼은 굉장히 공허했습니다. 돈과 권력이 그에게 행복을 줄 줄 알았지만 참된 행복과 만족감을 주지 못했습니다. 더욱이 주위의 사람들 모두가 그를 싫어했습니다.
당시의 시대 상황을 비추어 보면 그는 그 부를 축적하기 위하여 사람들로부터 과다한 세금을 아주 부정직한 방법으로 걷어들이거나 그 자기의 그 재산을 늘리기 위해서 어떤 불의한 일을 쉽게 저질렀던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에 대한 평판은 아주 안 좋았을 것입니다. 늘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았을 것입니다. 겉으로는 부자였지만 속으로는 매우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삭개오는 부자였지만 굉장히 부끄러웠습니다. 그 수치심 때문에 괴로웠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볼 때마다 뒤에서 수근수근 거리는 것이 너무 괴로웠습니다. 그의 내면 깊숙한 곳에서 흘러나오는 양심의 소리가 언제나 그를 이렇게 짓눌렀습니다. 심지어 그는 열등감, 컴플렉스가 있었습니다. 자기의 그 작은 키 때문이었습니다. 키가 너무 작아서 사람들이 그를 난쟁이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열등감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쉬지 않고 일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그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기기 위해서 출세에 집착하고 또 돈에 집착하고 권력에 집착합니다. 삭개오는 정말 열심히 일해서 그 세리장의 자리까지 올라갔지만 그런데도 그의 열등감은 좀처럼 극복이 되지 않았습니다. 말할 수 없는 고통이 그를 계속 괴롭혔습니다. 그는 방황하기 시작했습니다. 끝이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길을 잃어버린 채 그저 그냥 죽지 못해 하루하루를 살고 있었습니다. 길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방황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길을 잃은 사람일수록 더 바쁘게 그렇게 시간을 보냅니다. 사람은 방향을 상실하고 길을 잃으면 이상하게 더 그쪽으로 속도를 더 냅니다. 그래서 추락한 것에는 날개가 없다라는 유명한 말도 있습니다. 불안함은 더 심해지고 열등감은 더 깊어져 갑니다. 길을 잃고 방황하던 삭개오, 그 불안함과 공허함에 신음하던 삭개오를 오늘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신다는 그 소식을 들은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는 그 마음으로 주님이 오시는 그 길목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미 길가에는 많은 사람들이 늘어져 있었고 자신의 키로는 그 예수님의 얼굴을 제대로 볼 수조차 없었습니다. 3절과 4절에 보시면 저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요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 보기 위하여 뽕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그리고 드디어 저쪽에서부터 사람들에게 둘러싸인 예수님께서 자기 쪽으로 이렇게 오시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얼마나 이것이 흥분이 되었겠습니까? 그런데 웬일입니까? 지나가시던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향하여 올려보시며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우러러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저는 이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참 좋습니다. 이름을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을 잘 알고 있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신 그 예수님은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일일이 한 명 한 명 다 기억하시고 오늘 이 자리로 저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 교회는 참 작은 교회입니다. 작년 우리 교인총회를 기준으로 우리 교회 식구라고 해봤자 한 40명 내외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우리 교회 가족들의 이름을 다 알고 계십니까? 누군가를 볼 때 이름을 몰라서 고개를 갸우뚱하다가 저기요, 저기 이렇게 얼버무리지는 않으십니까? 한 교회에서 서로 믿음의 가족을 이루어 나가는 첫 계단은 이름을 알고 이름을 불러주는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마음에 무거운 짐을 안고 힘들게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쩌면 하나님의 초대일지도 모릅니다. 주님은 지금도 그 한 사람을 찾아오시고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정말 복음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복된 소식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에 삭개오는 어마어마한 약속들을 예수님께 남발합니다. 그런데 아마도 삭개오는 평생토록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 노력했을 것입니다. 자기 인생의 참된 목적과 방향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이렇게 인생의 방황을 끝낼 수 있습니다. 십자가로 대표되는 그 주님의 사랑은 세상의 모든 것들을 뛰어넘는 위대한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 자기의 인생을 극적으로 반전시켰습니다. 더 이상 열등감을 느낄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를 찾아오셔서 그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를 사랑해 주시고 그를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으켜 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이 부르시는 세미한 음성에 응답함으로 삭개오와 같은 인생의 참된 행복을 얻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주신 말씀 생각하며 잠시 우리 결단하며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